반가워요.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예요. 오늘은 산바람 강바람이라는 노래를 해볼게요. 코드가 C, G, F, G7, D 마이너 코드예요. 볼까요? C는 5, 4, 2 C 코드예요. 5, 4, 2 C 코드. 그 다음 G 코드 6, 2, 1 G 코드예요. 6, 6, 5, 1 G 코드. 다음 F 코드. F는 여기 다 맞고 3, 여기 5, 4 눌러요. F 코드. G7은 6, 5, 1 G7 코드예요. 그리고 D 마이너 코드는 여기 하나, 둘, 세 번째 2, 3, 1 D 마이너 코드예요. 자, D 마이너 코드. 다시 한번 C, G, F, G7, D 마이너. 자, 볼까요? 왼손부터 해볼게요. C 코드 잡고 산 위에서 부는 바람. C 잡고 시원한 바람. C 다시 그 바람은 좋은 바람, 고마운 바람. G7 여름에 나무꾼이 나무를 할 때 이마에 흐른 땀을 식혀준대요. 2절 강가에서 부는 바람 시원한 바람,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. G7 사공이 배를 젓다. D 마이너. 잠이 들어도 저 혼자서 나룻배를 져준대요. 자, 해볼게요. 자, 오른손은 위에 한번 치고 위에 세 줄 치고 아래 두 번. 4분의 3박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해볼게요.
산 위에서 부는 바람, 시원한 바람, 그 바람은 좋은 바람, 고마운 바람. G7. 여름에 나무꾼이 나무를 할 때 이마에 흐른 땀을 씻겨준대요. 2절. 강가에서 부는 바람, 시원한 바람, 그 바람은 좋은 바람, 고마운 바람. 사공이 배를 젓다 잠이 들어도 C 코드 저 혼자서 나룻배를 저어준대요. 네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C. 산 위에서 부는 바람, 시원한 바람, 그 바람은 좋은 바람, 고마운 바람. 여름에 나무꾼이 나무를 할 때 이마에 흐른 땀을 씻어준대요. 2절. 강가에서 부는 바람, 시원한 바람, 그 바람은 좋은 바람, 고마운 바람.
G7. 사공이 배를 젓다 잠이 들어도 저 혼자서 나룻배를 저준대요. 네, 잘했어요. 두 번만 하고 마무리할게요. 산바람, 강바람. 자, 해볼게요. 왼손만 한번 해볼까요? 연습하면서. 자, C, G, <coughs> 다시 C, G, C, F, G7, C, G7, C, E 마이너, G7, C, F, G7, C. 이렇게 되는데, 자, 해볼게요. 오른손 안 보일 것 같아요. 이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해볼게요. 산 위에서 부는 바람, 시원한 바람, 그 바람은 좋은 바람, 고마운 바람. 여름에 나무꾼이 나무를 할 때 이마에 흐른 땀을 식혀준대요. 강가에서 부는 바람, 시원한 바람, 그 바람은 좋은 바람, 고마운 바람. Seven. 사공이 배를 젓다 잠이 들어도 저 혼자서 나룻배를 저준대요. 네, 잘했어요. 산바람, 강바람. 네, G코드. 아, 저 G코드 어려워요. G코드 계속 연습해야 되고, F코드도 만만치 않고, 자, 계속 연습합시다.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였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